나이를 한번 말씀해 주세요.
아, 제 나이가 이제 올해 현재 기준으로 29세.
예. 네. 네.
그러니까 만으로 27세.
<laughs> 27.
만 27세입니다.
아, 내가 아무리 생각해도 형님보다 나이 들어 보였다는 거는 조금 형님.
네. 절대적으로 나이가 들어 보인다기보다는 저는 이 얼굴로 산 지가 지금 한 15년 넘었어요.
예, 예. 예. 아.
중1 때 이 얼굴이거든요. 그래가지고 93, 94 자라나는 새싹들.
<laughs> 형님, 우리 여러분 그렇게 늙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이거 보시는 분들 2002년 월드컵 때 본인이 뭐 하고 계셨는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예. <laughs>
만약에 본인이 술 먹고 있었다. 그때 그러면 저희보다 최소 15살 많은 겁니다.
예. 예. 근데 뭐 인정하기 싫으시겠지만 저희가 동생이 맞습니다.
그러니까요.
예, 맞고 가끔씩 형님 영상 댓글 보면은 형님 이제 조직으로 돌아오셔야 된답니다.
아, 예, 예.
뭐 그런 거 되게 많더라고요. 이제 형님 영상을 딱 처음 봤을 때 아, 왜 자꾸 이 사람 내한테 형님이라 할까? 진짜 뭐 건달하다가 그만둔 사람 같은데.
아,
왜냐면은 실제로 만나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엄청 풍채가 좋으세요. 키가 몇이죠?
키 188, 88에 몸무게가 원래 이제 120이었는데 이 몸무게랑 키랑 뭔가 라임이 안 맞잖아.
예. 예, 예. 예. <laughs>
188에 120입니다 하면은 120 자체가 약간 좀 발음도 별로고 해서 라임을 맞춰야겠다.
예. 아, 그렇지, 그렇지.
그래서 이제 고민을 했죠.
예, 예.
그래서 키는 바꿀 수 없으니까 여기서 120에서 2kg를 빼서 118을 가서 188에 118에 갈까?
예, 예. 아, 아, 예.
아니면 8kg를 찌워서 128에 갈까?
<laughs> 예.
고민하다가 2kg를 뺄 바에 8kg를 찌우는 게 빠르겠다.
예, 예.
그래서 8kg를 찌워버렸지.
아, 진짜요?
그래서 188에 128. 이 발음이 딱 좋잖아.
와.
라임이 좋잖아요.
이 뭐라 해야 되면 맞다 해야 됩니까, 여러분?
네.
<laughs>
188에 128입니다.
아, 그리고 그 이후에 또 연락을 한번 했었었는데 형님이 저한테 차를 사고 싶다고, 부산에 차가 있는데 차를 한번 봐달라고. 예, 제가 사실은 좀 기대를 했었어요.
맞아요, 맞아요.
와, 이거 중고차 파괴자가 부산카에 의뢰를 해서 차를 사면은 이 영광이다. 내가 이 정도로 성장을 많이 했구나, 이런 생각을 많이 했거든요. 근데 다른 데서 차를 샀어요.
아, 모하비.
아, 예. 네, 모하비. 지금 타고 계신 흰색 차.
예, 예. 저게 왜냐면은 제 영상에 가끔 나오는 그 김상원이라고.
예. 응. 아, 중고차의 모든 것. 네네네.
예, 그 친구가 저걸 어떻게 딱 가져오는 바람에 그냥, 아이, 뭐, 거기까지 가냐.
예, 예. 예, 예.
<laughs> 그냥 그날 명의전 해버렸죠.
예, 아, 바로 이거 명의전 치시고 지금까지 잘 타고 다니시네요.
예, 그러니까 너무 일단 거리의 제약이 있다 보니까 그래도 딱 이게 그런 게 있더라고요.
예.
부산 하면은 그냥 부산카가 딱 떠오르더라고요.
음. 아, 최고지.
실제로 저한테 차량 구매 의뢰 오시는 분 중에 부산 경남 쪽에서 사고 싶어요 하는 분은 다 제가 부산카 소개해드리잖아요.
응, 응, 응. 아, 영광입니다.
네, 이름하고 이렇게 제가 이름하고 연락처하고
근데 제 이름 말하면 보통 아시나요? 모르시나요?
반반?
아, 반반이에요.
반반인 것 같아요.
아, 치킨반 후라이드 반이구나.
그래서 네, 그래서 제가 잘 아는 동생이니까 여기 믿고 사줘도 된다 이렇게 해서 제가 이렇게 또 소개를 해드리고 그러죠.
예. 예. 실제로 이번 주에도 한 번 오셨었어요. 중파 형님이 보내서 왔습니다. 이길래 저는 어디 조직에 <laughs> 부하가 온 줄 알고.
<laughs> 조직까지 가.
아니 왜 그걸 문자로 받아보세요, 여러분.
예.
중파 형님이 좋다고 해서 연락드려봤습니다. <laughs> 연락 주세요. <laughs> 네.
부산카 부산에서 또 잘하고 열심히 하니까, 열심히 하는 거 아니까 또 이제 그러니까 입장 바꿔 생각해보면 나 같아도 차를 사러 부산에 가기가 쉽지 않아.
네네. 아, 또, 네. 음. 음. 아, 그치.
네, 너무 멀고 이런 말은 그렇지만 약간 외국 가는 느낌이에요.
예. 예.
그러니까 너무 오랜 시간이 소요되고 너무 멀고 그러다 보니까 그렇지.
아. 예. 하루를 비워야 되니까. 네.
통째로.
네네네.
사실 거의 하루긴 하루인데 거의 이틀이지. 다음날도 피곤해가지고 뭐 왔다 갔다 하면은 그러다 보니까 부산에 계시는 분들을 수원으로 오라고 하기가 좀 그래요.
그치, 그치. 네.
어쩔 수 없는 상황이 아닌 이상. 거기에 다 뒤져봤는데 차가 없어. 그러면 오셔야겠지만 그게 아니면. 그래서 웬만하면 그냥 부산에서 사시려는 분들은 그냥 부산카로 이렇게 좀 제가 소개를 해드리고 있죠. 뭐 제가 중간에서 피 받고 그런 거 없습니다.
아, 그런 거 없습니다.
그냥 드리는 겁니다.
아, 안 줍니다.
그냥 소개해드리는 거예요.
아, 예. 뭐 챙겨드리고 그런 거 없습니다.
네, 그런 거 없고.
우리 사이에 그런 거 없습니다. 네.
네, 그냥 소개해드리는 겁니다.
네.
그냥. 그렇죠.
그래서 사실 이렇게 소개받고 오면 조금 더 제가 신경 쓸 수밖에 없어요.
그렇지.
중파 형님한테 전화를 하셔서 아, 뭐 부산카 갔는데 뭐 이렇더라 저렇더라 해보면은 제가 볼 면목이 없으니까.
그렇지, 그렇지. 네. 그렇죠, 그렇죠. 네.
예, 그런 게 또 있습니다.
부산 사시는 분들은 부산카 가시면 됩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경기도 사시는 분도 부산카.
<laughs> 경기도도 부산 가시고 부산카 많이 도와주세요.
<laughs> 아유, 감사합니다.
힘들게 사는 친구예요.
아, <laughs> 연락봉 밀수입하다가 안 예.
태국에서 올라와가지고 밀수입하다가 밀수입하다가 이제 정신 차리고 열심히 살려는 친구니까 다시 밀수입으로 돌아가지 않게 여러분들이 많이 도와주셔야 됩니다.
<laughs> 아, 아, 진짜 안 도와주시면 태국 바로 갑니다, 진짜로.
네.
실제적으로 제가 캄보디아 여행을 첫 해외 여행지로 갔었는데 아, 진짜 갔었어요.
진짜 가봤어요?
진짜 갔는데 제가 진짜 이거 거짓말 안 치고요.
어.
야시장 투어가 있었거든요. 그냥 돌아다니잖아요. 거짓말 안 치고 거기 오토바이를 되게 많이 타요. 여자가 오토바이 타고 지나가다가 내리더니 제가 중학생이었거든요. 그때도 키가 좀 컸었어요. 번호를 물어봐 나한테. 근데 내가 무슨 말인지 모르잖아.
아, 캄보디아 말로.
네. 그러니까 내가 현지인인 줄 알았던 거야. 키 크고 막 이렇게 빠글머리하고 눈 땡그랗고 하니까 걔네들 눈에는 내가 되게 미남상이지.
그냥 미남상이었던 거지. 그렇지, 그렇지.
예, 왕족상이라고 하더라고요.
어.
근데 나는 뭐라는지 모르고 이제 뭐 팔려고 하나 보다라고 생각해서 아, no thanks, no thanks 했는데 가이드가 옆에 와가지고 도와주는 게 아, 얘가 너 마음에 든대.
아. 캄보디아나 태국 가면 한국 사람들이 길 물어보고 그러는 거 아니에요?
예. 아, 그쵸, 그쵸, 그쵸. 비행기에서 다른 항공사분들이 저한테 영어로 물어봅니다. 한국어로 물어보지 않아요. 여러분.
<laughs>
그러면은 제가 한국말로 대답을 해야 될지 영어로 대답을 해야 될지 그거 그냥 망설이는.
아, 난처하지.
여러분들 어쨌든 태국 안 돌아갈 수 있게끔 많이 도와주시면 됩니다.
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도와주지 않으시면 이분 언제든 태국으로 돌아갈 수 있어요. 다시 한번 밀수입이 성행하지 않게 대한민국에 많이 좀 도와주세요.